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어머니를 모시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랜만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2년 만에 찾아뵙겠습니다. 탱고의 엄마 탱옥입니다.
이야, 탱곡이요 갑자기? <laughs> 뭔가 말투가 거의 뭔가 조선중앙TV 같네. 예.
2년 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어머니가 평상시에 드라마를 정말 좋아해요. 어머니가 모든 어머니가 그랬듯이. 갑자기 궁금한 건데 어머니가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 있나요?
처음에는 연예인 무슨 영화 누구 배우 팬, 무슨 가수 팬 하면 하고 내 먹고 살기도 바빠서 그런데 왜 저럴까 싶긴 했는데 요즘에는 한 가수한테 그 노래만 듣고 힐링하고 웃음에 울음에 그저 어쨌든 생활이 일부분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거는 실화인데 무서운 장면을 봤어요. 어머니가 불을 다 끄고 그 특정 가수가 나오는 걸 보면서 계속 웃더라고요. 좀 걱정을 했죠. 어머니 안 보이던 모습을 드라마가 아닌 다른 걸 보면서 계속 웃더라고요. 혼자서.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무슨 깔깔깔 웃더라고요. 어머니가 요즘 미스트롯에 빠졌거든요. 우리가 또 트로트 얘기하고 이렇게 한국 문화 얘기할 때 적어도 또 북한 이야기 잠깐 해주면 좋잖아요. 제가 살 때 그때는 제가 한국 트로트라는 걸 아예 몰랐거든요. 한국 음악을 잘 몰랐어요. 엄마는 그래도 북한에서 몇십 년을 사셨으니까 혹시 들었나?
아유, 들어도 못 봤지. 거기 북한 노래라 하면 무슨 아리랑 등 약산동대 무슨 이런 거 그저 제일 좀 재밌게 듣고 그러지 않으면 다 사상 노래지. 중국에 오니까 거기서 제일 먼저 듣게 된 게 소양강천이라든가 무슨 여자 여자 이런 트로트도 있고 한국 노래는 좀 사랑도 많이 들어갔고 아주 재미지고 아, 귀에 착착 감기는구나 하는 걸 느꼈었지.
아, 그러면 트로트 장르 자체를 중국 와서 처음 들은 거네?
그래, 몰랐지. 트로트라는 개념도 모르지. 트로트라는 게 뭐 트로라는 건지 장구라는 건지 전혀 모르지.
갑자기 드리블을? 자연스러웠어요, 어머니. 예, 그런 트로트에 어머니가 빠졌는데 어머니가 아까 촬영 전에 그 특정 가수를 얘기하니까 되게 부끄러워서 얘기를 못 하더라고요.
그건 나중에.
예. 나중에?
나중에. 어쨌든 좋아하는 가수도 있고. 그러니까 참 웃기는 거는 드라마 막장이든 일일이든 무슨 주말 드라마든 차례 뭐 어떨 그 하나 선정해가지고 끊임없이 보고 했는데 어찌 요즘에는 북한말로 말하면 드라마로 피뚝 보게 된다니까. 그래서 이 미스트롯에서 뭐 사랑의 콜센터도 본방, 재방, 뭐 실방, 뭐 생방해서 골고루 다 챙겨보고 거기서 아주 웃고 거기 푹 빠져가지고 이 나이 먹더라 머리 틀나서 처음 팬 카페도 가입하고 이랬다니까요.
그랬다니까요.
그게 즐거움이 있어요.
그 뭐 하트도 막 주던데.
행복이 있고. 아, 하트도 써줘. 손가락 지문이 다 쓸도록 누르기도 하고 모으기도 하고 댓글 한 번도 안 해봤던 댓글도 달고.
응.
저 채널에 댓글 안 달거든요. <laughs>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근데 그분한테는 달도
아, 세상에 자기 아들 채널에 댓글 대는 엄마가 어디 있게.
예. 많지.
에이.
구독? 그 어머니가 요즘 그래서 미스트롯에 빠졌는데 그렇게 빠진 이유가 있을까요?
근데 이상하게 옛날에는 노래라 하면 즐거울 때만 행복할 때만 부르는 게 노래인 줄 알고 무슨 술이나 한잔하고 거나해서 부르는 게 노래인 줄 알았는데 노래로 치유받고 노래로 힘먹고 노래에서 무슨 자기 삶이 기준이라든가 뭐 희노애락을 느낀다 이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실제 노래를 들으면 여러 가지 감정이 난다니까. 즐거움도 있고 행복도 있고 아주 표현을 좀 할 수 없는데 큰 힘이 된다고 볼 수도 있겠지.
요즘 어머니가 미스트롯을 보면서 그 여러 가지 감정, 느낌 같이 이렇게 느끼면서 이게 뭔가 기존에 들었던 노래랑 다르게 다가온다, 그 말씀인 거예요?
아, 여러 가지로.
그러면 일단 어머니가 지금 노래에 대한 그런 자세나 마음가짐 이런 게 달라진 거네요? 그럼 아들이 랩하는 걸 알고 있는데, 응?
그거는 랩도 아니고 노래도 아니고.
응. 노래도 아니고. 근데 가끔 뭐 따라 부르는 것 같던데.
아, 그것도 은근히 중독이 돼서 나도 모르게 따라 부르긴 한데 그건 랩도 아니고 노래도 아니고 타령이야, 타령.
그 뭐예요? 타령이에요? 그래 아마 한 소절 좀 해주시죠.
그러면 안 되는데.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는 평화.
평화. 평화, 평화, 평화.
<laughs> 볼 때마다 놀래.
누구님의 뱃살.
아무튼 그래서 오랜만에 어머니랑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고요. 요즘도 미스트롯 하나?
거긴 끝났고 사랑의 콜센터라고 신청곡을 받아가지고 매주 목요일.
예. 아주 그냥 스케줄 꽉 끼고 있습니다. 제 유튜브 언제 업로드 되는지도 모르면서. 언젠가는 어머니가 제 채널에 제 랩에 빠지는 그날까지 여러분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 랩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하트 줘, 하트.